음, 링케이지 발동 안 되고요. 과 발동 안 됩니다. 미야옹! 미야옹! 네, 여러분, 오늘 마스터 듀얼에 새로운 팩이 나왔어요. 더 싱크로나이즈드 코스모스라고 나왔는데 오늘 소원아가 해볼 덱은 나츄르입니다. Go go! 오! 스타트부터 나쁘지 않아요. 나와라 몰크리 몰크 몰 몰인가 몰인가. 어! 아! 아, 나츄르긴 한데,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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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아! 얘 누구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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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왜 이렇게 잘 떠? 아! 처음 한 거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가자! 어, 야, 이거 아니지 않냐? 오! 오! 야! 얘 왜 계속 뜨는 거야? 유아, 오! 팡상! 아! 어? 우리 애기! 몰클때! 아! 제발! 파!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야, 어디서 오백 다이아 구할 길 있냐? 솔로 다 했어. 지금 돈 다 썼고요. 음, 나머지 아쉬운 김에 단차 해볼게. 와! 코나미! 코나미! 나미 오빠! 제발 물클때! 와! 나츄르 덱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인베이저님께서 생각하는 나츄르의 특징은 뭔가요?
카멜리아를 사골까지 우려서 저 나추르 신성수 지속함정 있죠. 카멜리아로 저걸 계속 묶고 봄바람 들고 와서 전개한 다음에 묘지에 묻어놓은 신성수랑 봄바람 켈도 무도라로 돌려서 계속 돌려 먹으면서 상대 자원으로 압박하는 덱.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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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알겠습니다. 카멜리아 일반 소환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야? 이건 또?
제 설명부터 좀 듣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 오리 닮은 친구 효과 씁시다.
여기서는 캘백이죠?
아니요, 카멜리아요.
아, 덱에 추가. 여기서 일 순위가 뭐예요? 항상 고민해서 구, 구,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일단 패부터 봅시다. 지금 패 상황 보고 정해야 돼서 여기서는 핑크 머리 들고 옵시다.
슈. 슈.
넵.
카멜리아 특수 소환합니다.
카멜리아 특소. 효과 발동.
효과 발동.
오, 여기까지 이해했습니다. <gasps>
에이아이한테 포용이 있어?
아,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핑크머리 이러려고 서치한 거긴 하거든요.
어.
핑크머리 효과 써서 캘백이랑 버립시다 이번에는.
으흠. 어허.
숲과 자각에 봄화정 서치. 저 핑크머리 버린 거 소환합시다.
캘백. 오케이.
그 다음 캘백 효과로 다섯 장 갈고 그냥 갈아버립시다.
한 번 더 가라.
상관없어요. 상대 덱이 티아라가 아니니까. 여기서 봄바람.
봄바람. 봄.
묘지에 몰크리켓.
오케이.
몰크리켓이랑 카멜리아 둘로 나츄르 비스트 싱크로 소환합니다. 그 다음 몰크리켓 효과 수비 표시로 소생. 숲과 자각의 봄화정 효과 발동합시다. 여기선 무도로 하나 더 묻읍시다.
넵.
상관없겠다. 여기선 카멜리아 살립시다.
몰크리켓 효과 발동. 그럼 카멜리아 효과가 발동돼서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두 장만 갈고.
카멜리아 소환.
묘지에 무도라가 두 장 있잖아요.
네.
무도라 한 장 효과 씁시다.
무도라 한 장 효과 발동!
예. 나추르에서 제일 베스트 결과물이 카멜리아 필드에 있고 몰크리켓 비스트 같이 존재하면 제일 베스트거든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운 거를 바탕으로. 뚜두뚜. 언덕과 색삭이 봄 화정을 버리고 오리. 봄화정에 얘를 특수, 그리고 아기도 효과 발동해서 갈아줍니다. 상대방은 참기고요. 우와! 신성수가 두 장이나 갈렸어요. 몰크리켓 가져오고요. 봄바람 휘날리며 효과 발동 이렇게. 그리고 카멜리아, 신성수, 그리고 가져오고 또 몰크리켓, 나추르, 비스트, 미양 소환해주고 묘지에서 몰크리켓, 어, 카멜리아, 켈도 효과 발동, 그리고 한 번 더 무도라 소환 카드 턴 종료하겠습니다. 어, main phase 종료를 몰크리켓을 카멜리아 효과 쓰지 말고 너브 특수. 오케이. 우후!
그치, 안 뽑히면 평생 못하지. 어허, 어리석은 부장을 먼저 발동해볼게요. 어리석은 부장 발동하고 우라라인가봐요.
Hmm.
그러면 신성수를 버리고요. 그리고 신성수 효과에서 미야오 소환, 묘지에서 특수 소환, 신성수 세트하고요. Turn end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몰크리켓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카멜리아 고요. 카멜리아 효과 발동, 선플라워 버려주겠습니다. <gasps> 이겼다! 예, 여러 어 일단 패가 좋진 않아요. 여러분 뭔 말인 줄 알죠? 상대방 레이 없나봐요. 그리고 다시 선도이가 유행을 하나? 이때 바로 증지를 던져줄게요. 아이쿠야, 속았네. 그렇긴 하지. 근데 그래도 이번 턴에 전개하려면 시즈쿠 마무리까지는 돼야 되니 싶어요. 어. 레이 들고 와주고요. 이제 <laughs> 이런 게 삼까가리 왜 이렇게 무섭죠? 어허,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할만합니다. 일단은 한번 상대방 속여볼게요. 이렇게 버려주고, 그러면 상대방이 액션을 취하질 않네요. 패 추가할 카드는 헬백을 들고 와줍니다. 그리고 특수할 카드는 무도라 특수해줄게요. 왜냐면 레이 스타트가 아니어서 딱히 묘지 견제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직은. 물크리켓 효과 발동. 미야오. 그리고 비스트가 소환됐으니 묘지에서 몰크리켓 소환. 그냥 이대로 공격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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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오. 지명자 세트하고요. 신성수 세트하고요. 여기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미야오. 야, 어흥 켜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흥! Main phase 종료 전에요. 왜 main phase 종료하는 거지?
일단 냅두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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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츄르 신성수 효과를 발동해서 곤충종 몬스터 한 장을 릴리스하고, 아, 레벨 사짜리였지. 일단 카멜리아라도 소환하겠습니다. 아, 아, 걔가 곤충쪽이었구나. 아이쿠야. 편집자님, 이 부분은 커트 커트. 묘지로 보낼 거는요, 샌드버그를 묘지로 보내겠습니다. 아니, 엄청 보호색이 뚜렷하네. 근데 뭐 너브를 죽여도요. 어. 네, 여기서 무덤의 지명자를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 이래서 너브를 쳤구나. 얘라도 빨리 제외시켜서 한 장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두둥! 야, 스트리머가 채팅창 봐야 되는 거 당연하지. 무슨, 무슨, 죽을래, 이 새끼야? 하고, 하고, 하고 하고는 카멜리아랑 몰크리캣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몰크리캣 소환, 너브를 소환하였습니다. 어? 어? 너브가 진짜 싫었나봐. 다시 선플라워 소환하겠습니다. 가메시엘과 지명자와 로제. 어, 더 이상 전개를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어? 팔키온? 너는 사랑받고 마법 쓰렴. 아치치치치. 너는 마법 못 씁니다. 네, 이번에 나오는 것은 시즈쿠. 여기서 카멜리아 효과로 해바라기 선플라워 효과를 발동해서 시즈쿠 효과를 막아줍니다. 아치치치치. 오케이. 네. 계속해서 카멜리아 공격 표시하고 공격하겠습니다. 음, 링케이지 발동 안 되고요. 아, 발동 안 됩니다. 미야오! 미야오!
Oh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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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두둥! 네, 좋습니다. 신성수가 버려졌으므로 패 추가할 카드는 나추르의 봄바람. 네.
대지로 돌아가라.
나추르의 봄바람 효과를 써서 팔키온을 소환하겠습니다. 나와라! 나추르 팔키온! 그리고 몰크리켓 특수 소환 팔키온 공격! 그리고 신성수의 효과를 발동해서 몰크리켓을 릴리스, 몰크리켓 릴리스하고 카멜리아 소환! 그리고 카멜리아 공격!
대지로 돌아가라.
우후! 여러분들도 한번 나추르를 써보세요. 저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